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본격적인 무더위와 함께 7월이 되면 연꽃의 개화 소식이 전국 이곳저곳에서 들려옵니다. 그 중에서도 전국 최대의 연근 생산지이며 최대의 연꽃단지가 대구 동구에 있는 반야월 연꽃단지라 합니다. 대구 시민들의 사랑을 받는 이곳의 산책로는 가남지, 전새늪, 안심습지, 천천둘레길의 총 4개의 코스로 조성되어 있는데 이종권, 최교윤 두 기자가 영상으로 전합니다. 국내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대구 동구 반야월 연꽃단지는 생태공원으로 조성한 4개 코스의 산책로 이외에는 실제로 연근을 생산하는 농경지로서 국내 최대 연근 생산 공급지이기도 하다. 4개의 산책로는 총 13km의 거리에 이르며 산책 소요 시간은 3시간 정도가 걸린다 하는데 대부분 편한 데크길로 되어 있어서 연꽃을 가까이 보면서 편하게 산책할 수 있다. 이 지역의 연재배는 일제강점기 말에 한 촌부가 재래 홍연을 구입해 재배한 것이 유래가 되어서인지 유난히 많은 붉은 홍연들이 활짝 피어 있다. 연꽃단지 중앙에는 3층으로 되어 있는 전망대가 있어서 한낮 뜨거운 햇볕을 피해 연꽃단지 전체를 바라보며 쉴 수 있는 편리한 시설을 갖추고 있다. 연잎과 연꽃들이 바람에 흔들리는 모습을 바라보며 연꽃의 꽃말을 되새겨본다. 청정, 청령, 다산의 상징이며 종교적 색채가 강한 꽃이어서 그런지 바라보는 사람의 마음이 차츰 정화되는 느낌이 든다. 더러운 진흙물구덩이에서 자라는 연꽃은 그 더러움을 정화시키며 청청한 꽃을 피워내기에 우리의 마음을 이렇듯 순화시켜주는 것 같다. 이러한 연꽃의 흔들림을 바라보며 서정 시인이며 불교적인 색채가 강했던 서정주 시인의 연꽃 만나고 가는 바람같이란 시를 떠올려 본다. 섭섭하게, 그러나 아주 섭섭지는 말고 좀 섭섭한 듯만 하게, 이별이게, 그러나 아주 영 이별은 말고 어디 내 생에서라도 다시 만나기로 하는 이별이게. 연꽃, 만나러 가는 바람이 아니라 만나고 가는 바람같이.
엊그제 만나고 가는 바람이 아니라 한두 철 전 만나고 가는 바람같이. 연꽃을 바라보며 이생의 이별을 생각한 시인은 어쩌면 불교의 윤회설을 연꽃으로 표현한 것 같다. 그래서인지 연꽃을 만나러 가는 바람이 아니라 만나고 가는 바람같이란 시기가 되뇌어진다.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